출동 준비 완료! 여기 택배 왔어. 산바노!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산바노. 와, 우와, 야광별이다. <laughs>
그걸로 뭐 할 건데?
새 집을 예쁘게 꾸밀 거야. 하늘에 떠있는 별이 정말 예뻐서 집 안에 있을 때도 별을 실컷 보려고.
우와!
안 돼. 지금은 못 안아줘. 와우!
별이 비처럼 내려.
공통아, 이러면 안 돼. 말썽꾸러기야.
얘들아, 거기서!
돌아와!
양들은 어디로 갔어?
다 흩어졌어. 별을 찾아야 하는데.
난 다 알지. 모르는 거 빼고는 뭐든지 다 알지.
우린 양떼를 모아야 해요.
걱정 마라. 이 할아버지가 해결해 줄게. 나와라, 골동품 가방. 이 가방 안엔 없는 게 없단다. 그럼 이제 양들을 모아볼까나. 가자, 카우보이들. 어서 가서 카우보이처럼 신나게 양떼를 몰아보자고. 뒤에서 쫓아줄래?
맡겨만 주세요!
잘했다, 호기. 남바야르, 앞으로 가면서 양을 몰아줄래? 호기와 같이 해보렴. 이제 녀석들을 집으로 몰자꾸나.
이피카예!
아,
문을 좀 닫아줄래, 호기? 우와, 아름답다.
우와!
우와.
응? <laughs>
우와!
우와, 별빛 아래에서 자는 기분이겠는데 정말 아름답구나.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